손흥민이 현지 매체에게 호평을 받았습니다. 토트넘은 3일 런던에 위치한 토트넘 핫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린 프리미어리그 6라운드 풀럼전에서 2-1 승리를 거뒀습니다. 토트넘은 전반전부터 흐름을 잡으며 경기를 주도했는데요. 피에르 에밀 호이비에르의 전반 40분의 선제골이 터지며 앞서갔고, 해리 케인의 후반 30분의 추가골로 격차를 벌렸습니다. 후반전 역시 공세를 이어갔으며 후반 30분 해리 케인의 추가골이 터졌습니다. 그러나 후반 38분 상대에게 역습을 허용하며 알렉산다르 미트로비치에게 한 점 내줬습니다. 이후 경기는 2-1로 종료되며 토트넘이 승점 3점을 추가했습니다. 손흥민은 케인, 히샬리송과 함께 팀의 공격을 이끌었습니다. 좌측 윙포워드로 출전해 상대 수비 뒷공간을 파고들었으며 히샬리송과 함께 역습 상황에서는 빠른 속도를 통해 기회를 노렸습니다. 이후 후반 38분 상대 역습에 당하며 알렉산다르 미트로비치에게 실점했으나 2대1 스코어를 지켜내며 6경기 무패 흐름을 유지했습니다. 이날 손흥민은 득점을 터뜨리지 못했지만 활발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좌측 윙포워드로 출전해 상대 수비 뒷공간을 파고들며 수비를 괴롭혔고 박스 안쪽에서 슈팅 기회를 잡으며 골문을 위협했습니다. 전반 10분에는 크로스를 통해 골망을 흔들었으나 앞서 케인의 오프사이드가 선언되며 인정되지 않았고 전반 32분에는 케인과 호흡을 맞추며 슈팅을 가져갔으나 골대를 맞췄습니다. 계속되는 득점 침묵에 현지에서는 손흥민의 선발 출전이 위태로울 것으로 전망하고 있으나 콘테 감독은 꾸준히 신뢰를 보내고 있으며 이번 경기 후 인터뷰를 통해서도 이를 밝혔습니다. 콘테 감독은 BT스포츠와의 인터뷰를 통해 손흥민은 침착해야 한다. 그는 우리에게 중요한 선수이며 오늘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다. 가장 중요한 것을 팀이 승리하는 것이다. 이번 시즌에도 그는 개인적으로 만족할 만큼 득점을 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한다라며 굳건한 믿음을 보냈습니다. 시즌 초반 득점에 애를 먹는 득점왕 손흥민의 최근 심경을 엿볼 수 있는 장면은 풀럼전 후반 17분에 나왔습니다. 손흥민은 전반 피에르 에밀 호이비에르의 선제골로 팀이 1-0 앞선 후반 17분 상대 페널티 박스 안에서 슈팅 기회를 잡았습니다. 상대 지역 파이널 서드 지역에서 토트넘 동료들의 강한 압박으로 빼앗은 공을 건네받아 박스 안까지 침투한 손흥민은 오른발 슛으로 시도했습니다. 손흥민의 발을 떠난 공은 상대 수비수의 발에 맞고 굴절돼 골문 쪽으로 향했지만 이를 골키퍼 베른트 레노가 쳐냈습니다. 이 장면에 앞서 수차례 결정적인 찬스를 놓친 손흥민은 레버쿠젠 시절 절친한 동료였던 레노의 선방으로 득점이 무위에 그치자 허탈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코너킥을 차기 위해 코너플렉 쪽으로 달려가면서 눈을 감고 고개를 절레절레 젓기도 했는데요. 때때로 안 풀린다는 반응이었습니다. 홈팬들은 그런 손흥민을 향해 응원의 박수를 보내주었습니다. 손흥민은 지난 시즌 23골을 넣으며 모하메드 살라와 공동 득점상을 수상했습니다. 86개의 슛으로 23골을 넣었으니 7개의 슛으로 한 골을 기록한 셈입니다.
올 시즌엔 6경기에 출전해 17개의 슛을 쏘고도 아직 골맛을 보지 못했습니다. 지난 시즌 폼이면 4, 5골은 나왔어야 하는 상황이었고 운도 따르지 않았습니다. 벌써 이번 골대를 강타했고 결정적인 찬스를 놓친 것도 이번입니다. 손흥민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도 허탈한 미소를 지으며 그래도 들어갈 땐 잘 들어간다. 걱정은 안 된다. 제가 부족하기 때문에 골이 안 들어간다고 생각한다. 계속 분석하고 공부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토트넘은 케인의 추가골을 묶어 알렉산드르 미트로비치가 한 골 만회한 풀럼을 2대1로 꺾고 6경기 연속 무패로 질주했습니다. 토트넘이 개막 후 6경기 연속 패하지 않은 건 6년 만입니다. 이번 경기 손흥민에 대해 영국 풋볼 런던의 롭 게스트 기자는 경기 초반 크로스를 통해 득점에 성공했지만 오프사이드로 취소됐다. 전반 종료 10분 전에는 케인과 좋은 호흡을 보여주며 한 차례 골대를 맞췄다. 이날 득점 빼고 모든 것을 해냈다. 정말 활기찬 경기력이었다라며 팀 내 두 번째로 높은 평점 8점을 부여했습니다. 동료의 슛으로 이어진 키패스도 5차례나 됐고 개인 점유율은 4.5%를 마크했으며 이는 풀타임을 소화한 히샬리송보다 높았고 공격진 중 최고였다. 패스 성공률도 97%에 달했으며 드리블 및 태클 성공이 한 차례씩 더해졌다며 손흥민에 대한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콘테 감독은 이런 손흥민에게 무한 신뢰를 보냈습니다. 콘테 감독은 손흥민의 풀럼전 경기력을 볼 때는 무득점을 걱정할 필요가 없다며 일시적인 일이다. 조만간 골을 넣을 수 있을 것이다. 좋은 퍼포먼스를 펼쳤다. 퀄리티 있게 볼을 잡고 상대에게는 위협적인 움직임을 보여 기쁘다고 평가했습니다. 무엇보다 토트넘의 팀 분위기가 좋아 현지 언론에서 제기되는 것처럼 당장 입지 변화를 우려하지 않아도 됩니다. 토트넘은 개막 6경기 무패 행진을 질주하고 있습니다. 토트넘은 리그 2위 맨체스터 시티와 승점이 같지만 골득실에서 7로 뒤져 3위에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치열한 선두권 다툼을 벌이는 토트넘과 맨시티는 10일 맞대결을 앞두고 있는데 다음 경기는 과연 손흥민이 골을 넣을 수 있을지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더 도움되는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